백만
백만 뷰?
첫 회.
백만 뷰 가야죠. 예, 대륙의 남자인데 우리 이광수 씨.
예. 아니 아니 예.
예, 예. 백만 뷰 갑니까?
그랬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백만 뷰. 아, 우리가 꿈은 크게 꾸렸다고 백만 뷰 정도. 그렇게 된다면 혹시 뭐 공약 정도 하나 내걸 수 있겠습니까?
어, 예, 예, 예.
거대하진 않아도. 예. 혹시 생각해 두신 게 있나요?
뭐
우리 가족이 명동에서 반바지로 명동 이십 분 걸을 거예요.
저 죄송한데 마이크가 앞에 있거든요, 선생님. 예, 김명호 씨 마이크가 앞에 있는데 반바지 얘기는 들었습니다만, 네.
아, 아, 저 근데 이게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거랑 너무 달라가지고.
너무 달라요. 예, 좀 상이한 걸 말씀해 주세요, 선생님.
아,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거는 첫 회 백만 뷰가 넘어가면 이제 K, 그 케이비에스 본사 일 층에서 다 같이 그 옷을 입고 사인회를 하겠다 이거였는데 명동 이십 분은 아버지 어떻게 된 거예요?
네. 저기 남들이 하는 공약이 부러우셨나 봐요.
아버지가 짜증이 나신 것 같습니다. 예.
예.
와, 이제 시월인, 십일월인데.
아니 그냥 생각을 해봤어요.
십이월.
예, 뭐, 어.
어, 아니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면 다 좋죠 뭐.
그거 다 좋죠.
백만 뷰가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.
예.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얼마나 좋겠어요. 예, 그러면 일단 예, 예, 예.
그럼요. 예, 그러면 두 가지 공약을 다 말씀해 주시겠어요, 우리 김병옥 씨께서? 예, 예.
일단 이제 그 저희가 그 상의만 입고 하의는 탈의하고, 예, 그래서
예. 저, 저 말이 점점 커지네요.
잠깐만, 잠깐만. 왜냐하면 또 여성분도 계시니까.
예, 잠시만.
명동을 이십 분간 걷고, 예, 그리고 하이, 그 네이버 건물에서 팬사인회도 역시 상의만 입고 하의는 탈의하고, 예.
아,
그렇죠?
저기 권정권 여사님의 예, 저지가 있었습니다. 예, 이거는 안 되고 예, 살짝 농으로 받아주시고 우리 조석 역할의 이광수 씨가 말씀해 주시겠어요? 예, 아까 상의한 부분들을.
예. 그러면 그 저희 웹툰에 나와 있는 그 의상대로 대명이 형한테 좀 죄송하지만 런닝 팬티인데,
아, 복장을 입고. 네, 저 십이월인데 조금 추울 수
괜찮습니다.
예. 그럼 그 의상으로 어, free hug와 사인을 예, 케이비에스에서 예, 하는 걸로.
있으나 예, 예. 예. 아, 케이비에스 앞에서 오, free hug와 사인을 백만 뷰 돌파 시.
예, 예, 예. 괜찮.
네.
그러니까 아, 아래 하의 탈의하고 상,
아, 왜 이렇게 하이타이를 계속, 아, 왜 자꾸 하이타이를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?
아, 우리 김병옥 씨는 굳이 하이타리를. 저희, 자, 여기서 확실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김병옥 씨는 바지 벗으시겠습니까?
예?
하이타리 하시겠습니까?
아이, 그 해야죠. 그거 뭐 다 준비가 돼 있어요, 우리.
어, 역시. 어,
예.
무슨 준비가 돼?
아, 우리는 아닌 것 같은데.
아니 말고. 아이.
아니 말고.
아니 근데 이게 아버지 말씀은 저희하고는 무관하다는 거 다시
아우.
예,
예, 예.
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
아, 어쨌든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에 우리 마음의 소리, 어, 우리 배우분들과 제작진, 아, 정말 이 웹드라마가 어떻게 탄생될지 기대가 큽니다.